샬롬, 평화가족 여러분 평안하신지요? 삼월 첫째 주 사순절 둘째 주 평화의 가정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 아버지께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함께 찬양하기 원합니다. 오늘 준비된 찬양곡은 아름다우신 내 안에 주를 향한 이 노래라는 찬양입니다. 함께 들으시며 또 함께 부르시며 주님께서 흠향하시는 기쁨의 찬양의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내 안에 주를 향한 이 노래 영원한 노래 있으니 날 향한 주님의 크신 사랑 영원히 찬양하리라. 자, 우리 한 번 더 내 안에 주를 향한 내 안에 주를 향한 이 노래 영원한 노래 있으니 날 향한 주님의 크신 사랑 영원히 찬양하리라. 자, 우리 큰 소리로 영원히 영원히 찬양하리라. 아름다우신 자, 우리 다 함께 형언할 수 없는 사랑 주의 사랑 오 위대하신 하나님의. 자, 우리 주의 사랑이 이곳에 넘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십자가 그 사랑 찬양하리. 십자가 그 사랑 찬양하리 날 구원하신 그 사랑 내 삶을 드려 내 삶을 드려 찬양하리라. 자, 우리 믿음으로 선포합니다. 영원히 찬양하리라. 영원히 찬양하리라. 아름다우신 오 놀라우신 알 수 없는 주의 사랑 오 위대하신 하나님의 사랑 영원히 찬양하리. 아름다우신 오 놀라우신 아름다우신 오 주님을 알 수 없는 주의 사랑 오 위대한 하나님의 사랑. 자, 우리 이 땅에서 함께 선포하겠습니다. 주와 같은 분은 없네. 할렐루야. 주와 같은 분은 없네. 이 세상 누구도 주와 같은 주와 같은 분은 없네. 누구도 이길 수 없네. 주와 같은 자, 우리 함께 선포합니다. 이 땅에 주님 같은 분이 없습니다. 누구도 주와 같은 분은 없네. 누구도 이길 수 없네. 아름다우신 오 놀라우신 알 수 없는 주의 사랑 주님 하나님의 사랑 영원히. 자, 우리 이 시간 주님을 높입니다. 아름다우신 아름다우신 오 놀라우신 알 수 없는 주의 사랑 위대하신 하나님의 사랑 영원히 찬양. 여러분의 큰 목소리로 아름다우신 아름다우신 오 놀라우신 형용할 수 없는 주의 사랑 오 위대하신 하나님의 사랑 영원히 찬양하리.
아멘. 우리 하나님께 박수로 영광 돌리겠습니다. 네. 아멘.
아멘, 아멘. 내 안에 주를 향한 이 노래, 우리 가정 안에 울려 퍼지는 이 노래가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셨을 줄 믿습니다. 이 시간 함께 모여 기도드리겠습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이번 한 주도 보살펴 주시고 우리에게 새 봄과 새 학기를 맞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함께 모여드리는 예배와 나눔을 통해 예수님이 얼마나 아름답고 영광스러운 분인지를 더욱 잘 알게 해주시고, 또 우리 가족이 예수님 닮은 모습으로 날마다 조금씩 계속해서 변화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삼월 첫째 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말씀은 마태복음 십칠 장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십칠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의 말씀, 공동체 성경 읽기에 따라 함께 성경을 봉독하겠습니다.
제십칠 장. 엿새 후에 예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그 형제 요한을 데리시고 따로 높은 산에 올라가셨더니 그들 앞에서 변형되사 그 얼굴이 해같이 빛나며 옷이 빛과 같이 희어졌더라. 그때 모세와 엘리야가 예수와 더불어 말하는 것이 그들에게 보이거늘 베드로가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만일 주께서 원하시면 내가 여기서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님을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리이다.
말할 때에 홀연히 빛난 구름이 그들을 덮으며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제자들이 듣고 엎드려 심히 두려워하니 예수께서 나와 그들에게 손을 대시며
일어나라, 두려워하지 말라.
제자들이 눈을 들고 보매 오직 예수 외에는 아무도 보이지 아니하더라.
이 시간은 말씀을 함께 나누는 시간입니다. 말씀 나눔은 두 가지 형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첫 번째 나눔은 말씀을 나눔으로써 함께 읽은 말씀에서 답을 찾는 것입니다. 단순하지만 성경 속에서 답을 찾는 것은 매우 중요한 훈련입니다. 그러나 단순히 답만 찾고 마는 것이 아니라 그 답을 통해 답이 의미하는 바가 무엇인지 함께 이야기를 나눈 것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 나눔은 적용 나눔입니다. 함께 읽은 말씀을 우리 개인과 가정에 어떻게 연결시킬 수 있는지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나눔은 말씀 적용 나눔입니다. 함께 읽은 말씀을 우리 개인과 가정에 어떻게 연결시킬 수 있을지 이야기를 나누는 것입니다. 첫 번째 나눔이 성경에 포커스를 맞추었다면 두 번째 나눔은 가정에 포커스를 맞춘 나눔입니다. 두 번째 나눔에서 나눈 이야기들이 자연스레 기도 제목으로 연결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첫 번째 말씀 나눔을 함께 나누어 보겠습니다. 예수님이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고 따로 올라간 높은 산에서 어떤 일이 일어났으며 예수님의 변화는 무엇을 의미할까요? 여기서 잠깐 영상을 멈추고 가족들과 함께 이 물음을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자신이 받으실 고난을 예고하신 후 산에 올라 자신이 받으실 영광을 보여주십니다. 예수님의 얼굴은 해와 같이 빛나고 옷은 빛과 같이 희게 되었습니다. 또한 모세와 엘리야가 나타나 예수님과 대화했는데 모세는 구약의 율법을, 엘리야는 구약의 선지자를 대표합니다. 즉 이는 예수님이 구약의 율법과 구약의 선지자들이 예언한 바로 그 메시아이시며 예수님이 장차 고난받고 죽으시지만 부활하시고 영광스럽게 변화되실 것을 의미합니다. 이어서 말씀 적용 나눔을 함께 나누어 보겠습니다. 예수님의 모습 중 가장 닮고 싶은 모습이 무엇인지 나눠보고 우리 가족이 예수님을 더욱 닮아갈 수 있도록 서로를 위해서 기도해요.
예수님의 모습 중 가장 닮고 싶은 모습이 무엇인지, 그리고 그 이유는 무엇인지 함께 나누어 보세요. 그 모습을 닮아갈 수 있도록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고 격려해 주세요. 저는 예수님의 모습 중 가장 닮고 싶은 모습은 바로 순종의 모습입니다. 십자가를 지시며 하나님의 뜻을 향하여 담대히 걸어가신 그 순종의 모습, 그 모습을 가장 닮고 싶답니다. 우리 평화가족 여러분들은 예수님 모습 중 어떤 모습을 가장 닮고 싶어 하는지 궁금합니다. 그 닮고 싶은 모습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삼월 첫째 주 사순절 둘째 주일 평화의 가정예배 주기도문으로 맺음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아멘. 삼월 첫째 주 사순절 둘째 주일 평화의 가정예배에 함께한 모두에게 주님의 사랑과 평안이 함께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